하나님의 말씀은 마지막 표적의 영광이라는, 지금은 이제 사순절 기간이지요. 예, 이제 부활절 전까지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를 삼 년 동안 이루어놓은 예수님의 공생애를 기억하고 또 주님의 다가올 고난 그리고 십자가의 기쁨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주간으로 어, 사순절을 정하여서 어, 이를 이루십니다. 그리고 사순절 기간이라고 지금 우리가 말했지만 예수님은 이제 곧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의 입성을 다다음 주면은 종려 주간으로 이제 입성을 하시고 고난이 시작되는 그런 때입니다. 이런 때에 고난 받으시기 전에 주님이 마지막으로 큰 표적을 나타났고 영광을 돌렸던 것이 곧 오늘의 이제 본문의 말씀인데, 죽은 자가 무덤에서 살아난 그런 사건입니다. 네, 죽은 자가 살아났다 해도 아무도 놀라지를 않습니다. 네, 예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는 놀랄 일이 없어요. 뭐 당연하시니까 우리가 믿음이 얼마나 좋습니까? 뭐 당연한 일을 가지고 뭐 놀라긴 왜 놀랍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죽음은 참 인간에게 가장 슬, 슬픈 것이고 삶의 가장 큰 충격인 것 같아요. 백 세에 돌아가시고 구십 세에 돌아가도 함께 사는 가족들은 충격이고 그로 인해서 실어증도 걸리고 그로 인해서 큰 병을 앓는 사람도 있는 것을 봅니다. 다시 돌이킬 수 없는 나사로의 죽음이 예, 무덤에 사일이나 되었습니다. 나사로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비입니다. 오라비라고 여기 기록된 것은 한 가정의 큰 대들보라는 이야기죠. 가장이잖아요. 그때나 지금이나 한 가장에 죽었을 때에 참 얼마나 큰 그런 일인지 우리는 감히 짐작합니다. 무슨 병인 줄은 모르지만 갑자기 죽음에 이르게 되었어요. 어, 그래서 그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께 전합니다. 예수님, 저희 지금 오라비가 죽게 되었습니다. 아주 위급하고 지금, 어, 상황이 이렇게 급한 상황이 됐으니 좀 사, 찾아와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거기에 붙인 말이 당신이 사랑하는 자가 지금 병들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십일 장에 보면은 세 번씩이나 당신이 사랑하는 자, 지극히도 그렇게 사랑했던가? 이런 사랑한 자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자가 죽, 죽게 됐습니다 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이 병은 죽을 병은 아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는 징계도 있고 아픔도 있고 고난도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죠. 히브리서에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하신다. 참 아들 대우하기 위함이라 말씀해 주셨어요.
아무리 금쪽 같은 내 새끼고 내 가족이고 내 이웃이고 형제라 할지라도 망하는 것이나 버림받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제 곧 며칠이 되면은 삼십삼 년이라는 생활을 육신을 입고 살아오셨고 이제 육신의 마지막을 벗어버려야 되는 고난이 앞에 있고 또한 그로 인한 부활도 앞에 있는 그런 가운데서 사랑하는 자들이 망하거나 버림받는 걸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 무엇이 그들을 망하게 하며 그들을 버림받도록 할까요? 라고 묻는다면은 믿음이 없는 자는 결코 생명을 얻을 수도 없고 주님은 주님과 영원히 함께 할 수도 없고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도 역시 마찬가지로 믿음이 없는 자는 생명을 줄 수가 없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도 예수님은 이틀을 더 계셨다고 말씀했어요. 즉시 급히 와도 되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틀이 지난 후에사에 나사로가 잠들었으니 우리 깨우러 가자. 그리고 제자들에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빈정댑니다. <laughs> 참 하다가 잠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죽은 지가 벌써 이틀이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잠자는 줄 아나 보죠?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여기 본문의 십육 절에 보면 우리도 함께 죽으러 갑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야 전혀 알 길이 없겠지만 믿음도 없었을 뿐 아니라 지금 당신이 지금 예루살렘 들어가면 그렇지 않아도 유대인들이 당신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데 나사로 살리러 가다가 당신이 죽겠소, 이렇게 이제 표현하는 말이지요. 이렇게 빈정대는 소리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얘야, 내가 죽고 사는 것은 그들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 손에 달렸고 내 손 안에 달렸다. 나는 죽일 권도 있고 살릴 권도 있고 심판권도 있다라는 신적인 권위를 나타내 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낮이라. 나는 낮이되 정오라, 열두 시라. 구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열두 시라는 것은 여러분이 햇볕 아래 이렇게 딱 열두 시 정오에 서보세요. 그림자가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은 정오라 열두 시라 하신 것은 불의도 없으시고 죄도 없으시고 앞뒤 좌우로 그림자가 전혀 없으신 빛이십니다. 생명의 빛으로 오셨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너희가 예수 안에 있으면 낮이라. 낮에는 낮에 있는 자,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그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를 떠나고 밤에 있는 자, 어둠에 있는 자는 사망과 죽음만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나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이러한 마지막 표적을 제자들에게도 알려야 되겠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도 알게 할 것이고 또한 마르다와 마리아에게도 알게 하기 위한 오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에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제 베다니에 도착, 이틀 후에 도착해서 보니까 이미 나사로는 죽은 지가 나흘이 됐다 했습니다. 그때에 제일 먼저 쫓아나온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마르다였습니다. 마르다가 이렇게 예수님 만나자마자 얘기합니다. 예수님 왜 이제 오셨습니까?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텐데 죽고 나서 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을 탓하고 원망 소리가 그냥 뚝뚝뚝 떨어집니다. 마르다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이후에, 이후에 읽어본 마리아도 역시 똑같습니다. 이 말은 내가 필요할 때 계셔야 되지 않아요. 우리가 필요할 때 계셔야지. 우리 필요할 때 안 계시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라고 말하는 말이나 똑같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필요할 때 계시는 예수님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것은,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원하실 때, 예수님은 지금도 언제든지 실시간으로 순간순간 타임 타임 주님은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불러주십니다. 눈먼 소경에게, 그리고 문둥병으로 죽어가는 자에게, 또 중풍 환자에게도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뽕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살짝 보고 있는 그에게 삭개오야, 빨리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리라. 그가 원해서가 아니라 주님이 원하실 때는 언제든지 우리를 찾아주시고 만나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길입니다. 단 한 가지 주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죠. 성경에. 너희가 너희 필요할 때 부를 때는 구하라. 구하라는 전제를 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뜻을 구할 때, 우리가 필요할 때는 구하는 기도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내 뜻대로 되지 않았다고, 내 필요한 대로 안 됐다고 원망하고 탓하고 불망하고 불평한 것이 있다면 오늘 다 내려놓으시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기도로서 원망과 불평을 그치고 사람에게도 원망하는 것도 다 간접적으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러한 신앙의 마르다의 신앙을 우리가 엿볼 수 있었고, 두 번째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신앙입니다. 원망 뒤에 나오는 마르다.
한마디 합니다. 주님, 그럴지라도 뭔가를 하실 줄을 내가 압니다만 그것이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아니, 내 오라비가 살 거야. 다시 살아나리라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십삼 절에 바로 또 얘기를 합니다. 네, 제가 잘 알지요. 예수님이 부활하면 무덤 속에 잠자던 자가 다 일어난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그때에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실 때 내 오라버지도 부활하겠지요. 내가 다 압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마르다의 신앙이 어떤 신앙인가요? 머리로만 아는 신앙인 것입니다. 지적인 것으로만 동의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라고 이것은 신앙은 아닙니다. 지식일 뿐이지 또한 거기엔 생명이 없습니다. 아는 것으로 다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은 교만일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라고 두 번씩이나 말씀하십니다. 너가 나를 믿느냐고 묻습니다. 네가 나를 믿어야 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가 나를 믿어야만이 부활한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셔서 죽은 자들도 오실 메시아를 믿고 죽었던 자들도 나를 믿어서 사는 것이고, 지금 네가 살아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우리가 네가 살아서 믿는 믿음도 나를 믿어야만이 너희가 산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것을 두 번씩이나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시면서 이것을 내가 믿느냐? 라고 묻습니다. 오늘 주님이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너는 죽어도 살고 살아도 산다. 지금 살아서 믿는 자도 영원히 살리라 라고 여러분에게 하신다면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주여 내가 믿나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네, 아멘 속으로 해도 괜찮긴 한데요. 고백을 뭐 주거니 받거니 대화가 좀 주거니 받거니 이런 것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마르다가 어떻게 고백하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에 주여 그러하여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정석훈 집사님 기도할 때도 하나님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인 걸 내가 믿나이다 라고. 내가 믿어야 돼. 내가. 너가 믿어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믿어야 생명을 얻고 부활을 얻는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불만과 불평, 원망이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정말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신기하고 놀라운 우리가 이렇게 다행히 잘 요행이 지탱하고 버티고 있지만 지금 세상의 세계에 얼마나 많은 생명이 죽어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진심으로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냥 가실 수가 없었어요. 사랑하는 자들이 망하고 그리고 생명이 없이 그냥 허탄한 삶으로 살기를 버려두기를 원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 성경을 기록하고 이것을 기록한 것은 예수는 하나님이시요 창조자이시요 생명의 주인이심을 믿고 또 하나는 그로 믿어 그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서 여러분이 믿으라고 믿음을 가지라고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뜻을만 이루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기 위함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고 이 자리에 나오고 늘 주님을 사모하고 주께 나오는 것은 우리가 잘 살기 위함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더 부자 되기 위해서 위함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무슨 권력을 얻기를 원하는 것이겠습니까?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생명을 얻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주님은 오늘 믿음은 부활은 생명은 믿는 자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는 자의 것이에요. 부활과 생명은 믿는 자에게 또한 반드시 일어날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복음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할렐루야. 예. 생명이 있는 자는 부활이 있고 부활과 생명은 믿는 자의 불가불한 관계인 것입니다. 나사로의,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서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믿음 없는 자에게 믿음을 갖도록 하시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이 말씀을 주님은 우리가 읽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로 인하여서 마르다와 마리아의 가족들에게는 안다라는, 알고 있다고 지식적으로만 말하던 그가 믿나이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참 믿음을 소유하도록 사랑하는 자에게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주님은 오늘 말씀해 주시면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에 의심하는 도마에게 말씀하신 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장 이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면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 할렐루야. 예. 다른 것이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게 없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지 아니하면 그 죄는 그대로 있습니다. 우리 원죄도 우리의 자범죄도 우리 유전죄도 사망은 그대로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지 아니하고 교회에 나와서 되는 게 아니라 믿어야 되는 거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믿음은 사람의 눈으로도 볼 수 있다라고 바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죠. 디모데 후서 일 장 오 절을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라고, 예, 디모데에게 너의 할머니도 그렇게 믿음이 있었고 너의 어머니도 그렇게 믿음이 있더니 너에게도 그렇게 믿음이 있구나 라고 보여지는 종으로 하여금 그 디모데의 믿음을 보고 디모데를 마치 자식과 같처럼 주의 종으로 세웠고 또한 구원받을 믿음, 기적을 일으킬 믿음이 마땅히 있다라는 사실을 음, 보십니다. 그래서 마르다가 아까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니까 예수님이 가자. 어디로요? 너 오라비 죽은 무덤으로 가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그 무덤에 와가지고 아, 마르다야, 돌을 옮겨 놓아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마르다가 아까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사실로 정말 받아들였고 인정했고 예수님 뭘 원하는지를 알았는데 마침 현실적인 앞에선 상식적으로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아, 죽은 지가 나흘 됐고요. 지금 냄새가 벌써 많이 나는데요? 라고 말합니다. 제가 말레이시아 가서 마침 그 장례하는 걸 보았는데요. 그 장례장에 보니까 우리나라하고 이제 문화가 다르게 그 땅을 파고 사람이 이제 죽으면 이렇게 빳, 빳빳하잖아요. 그걸 이제 하얀 천으로 머리끝에서 발까지 다 감았더라고요. 감은 거를 살짝 땅을 파고 거기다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러니까 냄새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제가 이제 성경을 보면서 알게 되었고, 근데 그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아, 땅을 굉장히 낮게 파네요. 우리 한국 사람 땅을 깊게 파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여기도 깊게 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깊, 깊게 파냐 물어보니까 여자가 죽었을 때는 깊게 팔고 남자가 죽었을 때는 살짝 판대요. 그래서 왜 여자가 죽으면 깊게 파냐 했더니 우리나라 풍습이 좀 같은 것 같아요. 여자는 말이 많아가지고 깊이 파서 묻는다는 거예요. 정말 제가 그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아시아는 아무래도 문화가 좀 같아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냄새가 난다고. 그래서 그래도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들이 죽으면 입안에다 옛날에는 그, 그 뭐라 그러나요? 그 수수? 수수인가 조, 조죠, 조. 짤짤한 거. 그걸 입에다 가득 집어 넣어서 매장도 하고 했잖아요. 왜? 말 많으니까 말을 없애야 된다라고 말 나오지 못하게 한다. 이런 풍습이 과거에도 있었어요. 저희한테도. 근데 그때 예수님이 사십 절에 말하죠. 마르다야, 네가 내 말을 믿으면 영광을 본다고 말하지 않았느냐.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내가 일을 한다고 말하지 않았느냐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신앙이란 믿는 것과 아는 것과 순종, 실천입니다. 이게 하나가 돼야 완전한 신앙인이 되는 거예요. 믿는 것과 아는 것과 실천, 순종이죠. 그걸 통해서 하나님 일하십니다. 누구를 통해서든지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셔요. 주님은 믿음의 사람이 없이는 일하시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믿음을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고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도 말씀했죠. 마르다야, 너가 살리는 게 아니고 너는 그냥 믿고 순종만 해. 그러면 내가 살릴게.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라. 그러니까 돌을 옮겨놓습니다. 돌을 옮겨놨을 때에 예수님이 기도합니다. 생명을 위한 기도를 하죠. 주여, 이 생명들, 이 생명도 살리고 다른 생명도 살리게 해주심에 감사를 올립니다. 라고 기도하고 선포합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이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이시요 창조의 하나님이신 생명의 주인이신 죽음을 정복하신 신권을 거기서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치 살아있지만은 나사로처럼 육신의 같은 무덤에 죽은 자와 같처럼 영혼이 깨어나지 뭐 믿지 아니한다면 다 죽은 자와 다름이 없습니다. 나사로는 배로 동인 채로 그분의 말 한마디로 선포하는 그 나사로야 나오라는 그 말에 더 이상 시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살아서 감은 채로 나왔다고 그랬습니다. 썩지도 않았었습니다. 어찌됐든 하나님께서 변화시키는 그러한 사람으로 그래서 나사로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믿지 아니한다면 우리는 죽은 자나 다름이 없지만 말씀을 듣고 믿으면 여러분의 영혼은 이와 같처럼 나사로처럼 순간에 살아나 말씀을 듣고 믿으면 영생을 얻을 것이다가 아니라 생명을 얻을 것이다가 아니라 생명을 얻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는 이미 이제는 죽은 사람이 아니고 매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일어나서 걸어 나왔죠. 수건을 풀어서 걸어 다니게 하라 했습니다. 이렇게 나사로를 죽게 하는 이렇게 표적은 마리아의 가족, 사랑하는 가족뿐만이 아니라 정말 그 순간에 많은 사람들을 숨죽이고 진짜 죽은 사람을 살려낼 수 있을까? 과연 살릴 수 있을까라고 다 긴장하고 바라보고 있던 그들에게, 둘러선 무리들에게 믿게 하기 위함이라고 주님 말씀해 주셔서 이후에 그들이, 유대인들이 이 표적을 보고 많은 사람이 믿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믿음이 예수님을 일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너 믿음이 아니라 내 믿음이, 내 믿음이 내 이웃을 구원합니다. 내 믿음이 우리 가족의 사, 생명을 살리는 겁니다. 마르다의 믿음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이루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때때로는 여러분이 아픔과 괴로움과 고난이 있는데 그것을 통하여서도 우리가 많은 사람이 전도되고 구원도 되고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므로 어떤 아픔과 괴로움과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불만 불평은 그치고 주님 앞에 정말 내가 믿나이다. 주님 일하십시오. 무엇을 내가 하기를 원하시냐라고 여러분이 고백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믿음 우리 가족의 생명을 살린 거예요. 한 사람의 믿음만 있다면 그 가족을 살리고 그 가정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그 믿음이 한 사람의 믿음이 올바로 세워진다면 우리의 교회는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을 확신합니다. 믿습니다. 주님은 그러기를 위해서 또한 우리의 믿음이, 내 믿음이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놀라운 역사를 이룰 것입니다. 혹시 행여나 정말 이번에 뭐 쓰나미 지진이 왔다 하니까 야, 이 엎친 데 겹친 데라고 정말 가슴이 벌벌 떨리고 걱정이 이루 말할 수가 없더라고요. 왜? 뭐 우리만이 당하는 건 아니잖아요. 사방팔방에서도 일어나는 일들이고 뭐 재변이 뭐 우리가 상상지도 못하는 재변들이 세계 각국에서 일어나는 이런 상황이기에 참 어떡하나. 그래서 하나님이 기도 많이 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 그리 말씀하셨나 라는 생각이 막 오면서 하나님 이 재난을 거두어 달라는, 그냥 걸어 다니면서도 밥을 먹어서 생각은 거기에 그냥 머리에 꽉 젖어 있, 있게 되더라고요. 이러한 때가 우리에게 지금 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 부르실지 아무도 장담하지 못해요. 지금 이전에 바이러스로 죽어가는 사람들 다 계약하고 죽은 거 아닙니다. 누가 어떤 일을 어떻게 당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믿음만 있다면 살아도 살고 죽어도 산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이 없다면 얼마나 불행하고 얼마나 괴롭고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기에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믿음이 없는 연약한 성도들도 다시 믿음을 얻게 할 것이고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영혼이 구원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함으로 오늘 말씀을 듣는 자가 이거는 과거의 나사로 때 얘기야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믿으면 나사로처럼 그 무덤에서 벌떡 일어나는 것처럼 오늘 믿으면 우리 영혼이 이와 같이 다시 부활의 생명으로 나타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예수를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자꾸 성경을 공부하자, 이해시켜달라, 뭐 이렇게 얘기해요. 이해시키라고 성경은 공부하라고 하는 건 없어요. 성경은 믿으라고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곧 하나님을 연구하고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나님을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믿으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고, 너가 믿으면 너 가족이 구원을 얻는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여 주셨기 때문에 오늘 혹시라도 내 믿음이 들랑달랑 천국 갔다 지옥 갔다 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셔서 정말 이때야말로 나 하나라도 정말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는 믿음을 꽉 붙들고 나로 인해서 우리 가족이 살고 내 주변에 사람이 살고 많은 사람이 구원을 얻을 것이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가되 믿는 것과 다음에 아는 것으로 장성해지는 것입니다. 믿고 아는 것으로 장성하여서 그 장성한 믿음의 분량을 충만케 하라. 성령으로 충만한 신앙이 되기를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 없는 어, 내가 몇 년 믿고 어디 이런 자랑하지 마세요. 이런 자랑은 아무 짬에도 소용없고, 내가 오늘 하루 믿었다 할지라도, 오늘 내가 믿었다 할지라도 내가 믿음만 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자유롭고 얼마든지 자랑할 수 있고 얼마든지 나로 인해서 많은 영혼이 구원될 것을 확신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마리아처럼 주여 내가 주를 믿나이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당신이 내 죄를 위해서 담당하신 걸 내가 믿나이다라는 고백과 함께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 가지 일들이 이제 일어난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제는 이미 많이 이제 준비가 되었잖아요. 아, 이런 일들이 끝나는 건 아니고 자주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구라는 그런 속에서 여러분 믿음만 흔들리지 않는다면 살아도 살고 죽어도 살고 여러분이 염려하고 걱정할 일이 아무 일도 없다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믿음을 잘 지키고 장성한 믿음으로 좀 성장하는 믿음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